빨리, 왜 빨리들 안 가요? 출발하시죠, 얼른.
진환이 형 찍어줘야지. 빨리 가. <laughs> 어, 갔어.
갔어? 진원이 갔어?
빨리 가.
예. 뭐 이렇게 빨로? 아. 언제 갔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오, 씨. 아우. 아, 언제 갔어? 아. 뭐 얘기도 없이 가. 아, 진짜. 아, 참. 아, 뭐 얘기도 없이 가. 아.
괜찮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심호흡, 심호흡. 천천히. 심호흡, 심호흡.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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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숨이 안 쉬어서.
편하게, 편하게. 아니, 아니, 구부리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숨 쉬어, 숨 쉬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숨 쉬어, 숨 쉬어.
아씨, 아, 존나 아프다.
천천히, 천천히, 숨 쉬어. 천천히. 자전거 좀, 넘어졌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크게 쉬어. 깊게 쉬어, 깊게. 아, 깊게. 깊게 들이쉬어.
아, 씨발, 금간 거 아니야?
아, 이거 장동혁이야? 아이, 숨 들이쉬어, 쉬어, 들이쉬어. 괜찮아, 괜찮아. 아, 숨 들이쉬어.
갈비?
아, 숨 들이쉬어, 들이쉬어.
얼굴 닦지 마, 얼굴 닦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많이 안 다쳤어, 많이 안 다쳤어. 괜찮아, 괜찮아. 예전 같진 않아요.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 개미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쓸린 거야, 쓸린 거야.
아니야, 아니야.
개미소?
아니야, 내가 치우고 있어, 치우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좀 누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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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편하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편하게 누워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그냥 고개 누워있어. 자, 잠깐만. 응, 응. 응, 응. 잠깐만, 응. 아, 너무 높나?
가방, 가방.
아니, 누워있어, 누워, 누워, 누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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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 죽겠다.
얼굴은 그렇게 안 까졌어요. 그냥 쓸린 거야, 쓸린 거야.
뭐.
무슨 개미 같은 거.
아, 여기 너무 아픈데? 아우.
어디, 어디? 갈비?
숨이 안 쉬어지는데?
크게 쉬어, 크게.
나무, 넘어져서 나무 찔린 거 아니야?
아니.
땅바닥에 갈비뼈가 다
숨 쉬어, 숨 쉬어. 좀 높은 것 같아. 고개, 고개 쉬어. 오케이, 오케이.
좀 누워있어.
물티슈 좀 주세요.
아, 씨발, 너무 오버했어. <laughs> 짜증나.
아.
아, 씨발.
얼굴은 별로 안 까졌어요.
응.
누워있다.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 씨발, 갈비뼈 나갔으면 어떡하냐.
갈비뼈 나갔으면?
좀만 있어봐. 누워있어.
아, 갈비뼈 쉽게 안 나가.
와, 풀 페이스 그래서 써야 되는구나. 아, 씨부레.
난 얘기 안 하려고, 이제.
보호대는 뭐 다 지금 내려와가지고 보호가 안, 핸들 돌아갔어.
난 자전거 괜찮아? 아, 좆됐다. 씨발, 못 팔겠다.
못 팔아.
그래, 이제 타, 형, 나랑.
좋네, 월요일날.
핸들 돌아갔다고?
월요일날 탈 사람도 있고. 어씨, 뭐 개미가 이렇게 많아, 이렇게.
못 타고 내려가냐?
<laughs> 어?
못 타고 내려가?
아니, 나 저 툴 있어.
아, 내.